여기 뭐가 많네. 야, 비 오는 날에 보니까 여기 서울이 아닌 것 같아.
제가 항상 따릉이 타고 가면은 여긴 아니고 저 뒤편이긴 한데 걸어가면 항상 여기로 지나가거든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경의선숲길.
잠깐만요. 노래가 나오네. 도망가. 저작권 도망가. 그 알바생분이 2년 동안 나 신분증 검사를 하더라고.
똑같은 사람인데 매번?
빗속을 뚫고 나를 쫓아오셨어. 저 죄송한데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여기 되게 좋아. 운치 있잖아.
여기 되게 신기하고 약간 힙한 가게들이 많네. 이게 뭐 경의선수.
나 따릉이 타고 항상 여기로 가잖아.
<laughs>
따릉이 타고 여기로 이제 와서 이렇게 가요. 여기, 아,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도. 여기 약간 미스틱하고 빠파한 데거든. 또 저 안에 보면은 또 이제 개고기집이라고 닭게짤 써가지고 그 닭을 또 전기통구이 같이 팔아요.
저희 자랑 그만하시고 여기 어딘지 설명 한 번만 하세요, 다시.
아, 여기 경의선 숲길이고요. 공덕역이랑 대흥역 사이에거든요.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공덕역, 공덕시장에 있는 육회집을 가달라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집을 봤는데 너무 새 건 거야. 그래서 보다가 여기 또 육회 맛있어 보이는 데가 있어가지고.
야, 그럼 아무리 맛있어도 세심에 못 나오는 건가?
안 돼, 안 돼. 최소 5년은 하셔야 돼.
여길 걸 아마?
어딘데? 여기 있네.
여기다, 여기다.
육회어때 여기 있네. 자, 오늘 갈 곳은 육회 어때입니다. 야, 맛있어 보인다. 육회어때?
너무 좋지? 그것이?
나한테 맨날 그건 아재 식당 바이브 아니야 하더니 맨날 아재 식당 바이브 아닌 팀부 바이브로 하고 있어. 분위기 좋아요. 약간 그 뉴트럴한 느낌의 가게예요. 채도 싹 다 빠진 느낌?
오랜만에 현대화된 가게에 왔습니다.
안 되겠다. 내가 옛날 사람처럼 가야겠다. 자, 빨뚜 주세요.
빨뚜 뭐 있나? 있다.
여기는 일단 육회, 뭐 수육 전골, 그리고 육사시미도 있었던 걸로 봤거든요.
매번 그렇지만 김상의 픽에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오늘은 하면서도 지난 영상도 그랬던 것 같아가지고.
뭐 육회 연포탕이나 좀 날이 좀 살짝 추우니까 육회 뭐 알탕이나.
네. 날이 왜 추워요? 에어컨 틀고 왔는데.
아니,
뭐 장마철이고 기온 좀 내려가면 날이 추운 날이에요?
다시 할게요. 날이 살짝 을씨년스러우니까.
탕으로 가자고요?
아, 나 솔직히 모르겠어.
뭉티기가 좀 낫죠?
뭉티기랑 육사시미의 차이가 뭐야?
그럼 물어볼래요?
사장님, 뭉티기랑 육사시미가 차이가 뭐예요?
뭉티기는 이제 그날 도축한 소를 바로 사시미처럼 썰어서 먹는 거고요. 사시미는 그래도 조금 더 숙성된 거. 그래서 식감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하.
뭉티기가 조금 더 찰기가 있고 사시미는 조금 더 부드럽고.
뭉티기 하나랑요. 소주 아니요, 세로 하나, 테라 하나 주세요.
빨뚜 있어요, 빨뚜.
저희가 죄송한데 테라만 없어요.
아, 그래요?
카스랑 켈리 이렇게 있어요.
그럼 손석구 켈리 주세요. 예, 예.
켈리랑 세로.
아, 제가 지금 순간적으로 손석구 닮았으니까 할까 하다가 이거 노딱 맞을까봐.
그거는 누구한테도 득이 되지 않아요. 사람들 거부반응이 셉니다.
쉽지 않았다.
오늘은 사실 뭐 저희가 여기 선정한 이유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지만 좀 여러분들에게 안 보여줬던 메뉴를 술을 좀 곁들이는 걸. 어차피 메뉴 안 타잖아요. 클릭할 때만 타는 거고, 맞죠?
아니, 육회를 안 먹었다는 거에 난 거의 직무유기라고 생각해요.
충격과 공포에 휩쓸렸죠. 근데 그거는 일리 있는 게 김상이 예전부터 광장시장 육회 타령 엄청 했거든? 정작 팀부에서 먹었어.
비 올 때 생 먹는 거 조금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먹으면 맛있으니까요.
아, 저 그 얘기 좀 해도 돼요? 나오기 전에. 아, 술부터 안 주시나? 술 한잔 까면서 해야 되는데.
아, 아까 좀 화가 나가지고.
제가 오늘 딱 그 에피소드가 있고 나서 이거 오늘 무조건 푼다.
아, 근데 좀 충격적인 에피소드긴 했어.
뭐 상호나 그런 건 밝히지 않으니까. 왜 그러는 거야?
오프너를 안 주셨어.
그래? 어떻게 했어 근데? 멋있다.
자, 따를게요.
오프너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나 순식간에 너 뭐가 일어나는지 보지도 못해. 그냥 난장판만 소리만 듣고 알았어.
아, 다른 분 머리 맞았으면 나 진짜 이거 창피해서 못 입는다. 아, 원래 여기를 잡고 있었는데 내가 <laughs> 놓쳐버렸어.
자, 한잔하면서 제가 사실
아, 화를 가라앉히는 한잔 하세요.
아, 더 화가 나. 이거 묵인가요?
네, 곤약입니다.
아, 곤약.
좀 조용히 좀 해요.
물어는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저 뚜껑 가져가서 키링으로 쓰려고요. 어디 있을까요? <laughs>
찾지 마세요. 부끄러우니까. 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저희가 사실 웬만하면 아재한끼는 그냥 현장 박치기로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늘은 약간 더 비도 오고 실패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원래는 여기 말고 다른 집을 가려고 했어.
그렇죠.
그 전화 담당은 제거든요. 광고 영업 담당은 김상인데 돈이 되지 않는 그런 <laughs> 커뮤니케이션 담당은 저예요. 참 씁쓸하다.
아니, 다 돈이 되는 걸. 아, 우리가 촬영하는 것도 어떤 발판, 어떤
여튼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김상이 픽한 집을 딱 보고 맛있겠다 전화를 했지. 처음에 전화를 했는데 별 대화도 안 오갔는데 전화 끊기니까 끊겼다. 다시 전화를 했죠. 그래서 이제 소개를 했지. 아, 사장님 저희 그 팀브라더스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그래서요 촬영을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하는데 그냥 끊는 거야.
근데 아까 약간 생략한 게 있는 게, 내가 옆에서 들을 때는 처음에 전화를 했을 때 유능한 유튜버인데요 하니까 뚜루루 끊었어.
맞아.
그래서 이거 무슨 뭐 보험 같은 걸로 착각하셨나 하고 다시 한 거야.
그래.
고생했다. 전화하느라 고생했어. 와, 뭉티기.
옥 떨어지면 웃기겠다.
오, 근데 이게 나 유튜버들 봤을 때 대구 뭉티기 유명하잖아요. 대구 가면 이걸 한 번씩 다 해보더라고.
난 사실 대구 뭉티기 유명해서 김상이 맨날 뭉티기 육회 타령하면서 나한테 막 물어본단 말이야. 난 서울 와서 대구에서 유명한지 알아.
나 그렇게 치면 뭉티기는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 6, 42는 먹어봤지만. 맛있겠다.
근데 조금 비싸네요.
아, 원래 뭉티기는 좀 비싼 겁니다.
한 점에 한 입이에요. 이죠?
한 잔에 한 점. 일단 기름장.
아, 개 맛있네. <laughs> 아, 기분 좋아졌어.
야, 이 고소한 게 기름 고소함이야? 이 한우의 고소함이야? 너무 고소하다.
처음에 혓바닥에 닿는 건 기름인데 이상하리만큼 오랫동안 고소함이 남아있어. 그거는 이제 소에서 나오는 거죠.
저 그럼 소금만 찍어 볼게요. 그냥 정말 소금만.
이거 소금, 맛소금인가? 소금 맛있다.
제가 아까 한 잔에 한 점이라 그랬나요? 취소해도 되나요? 와, 너무 맛있다.
가격은 좀 있습니다. 이거 42,000원이고요.
한정 판매입니다. 이거 뭐야?
양념장이죠.
어? 매운 거야. 산초?
산초요?
산초 아니야?
이거 산초가 뭐 멕시코 친구 아니에요?
아니면 고추를 그냥 볶은 건가? 고춧가루를?
고추장이랑 고춧가루를 넣고 볶은 것 같아요. 근데 고추장을 볶았는데 고춧가루가 좀 들어갔어.
그럼 요렇게 해서 야, 이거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산초는 저 어디서 나온 거야? 근데 전통적으로 육회집은 다 어둡나 봐.
와사비 살짝 올리고요. 요거 양념장 이거 살짝 올리고요.
진짜 개맛있게 먹어주세요. 솔직히 내가 이거 찍다가 카메라 들면 좀 부담감 느끼죠?
많이요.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할까요? 별로야. 그냥 기름장이랑 소금 찍어 먹는 것보다 별로야.
그냥 생으로 먹는 게 제일 낫다.
이거 자체가 너무 맛있으니까.
와사비는? 와사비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이렇게 보니까 대구를 가고 싶어졌어.
근데 나는 진짜 웃긴 게 대구의 뭉티기가 왜 유명한 거냐?
나 지금 물어보려고 그랬어.
아, 대구의 곱창, 곱창 막창, 뭉티기. 대구가 소가 유명하지 않아요?
아니, 그러면 소 도축장이 크게 있었었나 보다, 옛날에. 이건 당일 도축이니까 엄청 신선한 것만 오는 거고, 장기류도 바로바로 오고.
내가 어릴 때 교과서에서 배울 때는 대구 경북은 무조건 사과였거든요? 배우지 않았어?
부사라고 하지 않아?
맞아. 그걸 어떻게 알지?
왜 몰라? 나 대한민국 국민이야.
아, 죄송한데 이거 3점 드시면 미역국 한 점 드셔야 돼요.
아, 그래? 박경범 씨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재식당 촬영하는 날은 기분이 좋아요. 술을 이제 촬영하면서 먹을 수 있다. 플러스 평소에 먹기 힘든 안주.
뭐 그렇다 우리가 뭐 진짜 비싼 걸 먹는 건 아닌데 김상은 좀 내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평일에 거의 촬영을 하잖아요. 먹방을 하고 저녁 약속으로 가.
아, 그치.
그럼 내가 생각해도 가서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단 말이야?
아니, 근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촬영 일정을 잡을 때 내가 그날 약속 있다고 촬영하지 말자고 하기가 나도 미안하니까.
아, 그치. 왜냐면 좀 자주 있거든요.
그래, 내가 그 전에, 아니요, 나 약속 별로 없어. 당일 전에 촬영 일정 잡을 때 그날 약속 있다고 하는 경우는 뭔가 정말 중요한 약속 아니면 거의 없어요.
뭐 1대1로 누가 사주는 자리가 아니고 모임이면 회비를 엠빵할 거 아니야?
엠빵하죠.
그 돈만큼 술 먹어요?
이거에 대한 용어가 있을 것 같은데.
요새 MZ들이 그렇게 한다던데?
아, 난 싫어. 나는 이거는 조금 꼰대 같은 마인드인데 돈의 소비에 대한 민감도라고 해야 되나?
아,
내가 우리 누나의 사례를 들어볼게. 우리 누나는 택시 타는 건 존나 아까워해.
그런 사람이 있어.
택시비는 진짜 너무 아까워해서 이거 내가 매형한테 들었던 일화야. 어디 남미 여행 갔을 때였대. 2,000원 정도면은 한 5km 갈 수 있대. 근데 그거 아끼려고 5km를 걸어. 근데 술은 먹어, 누나는. 그러니까 그게 답답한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아마 우리 누나 보고 있을 거야. 너야. 김까미 너거든?
아, 유튜브 이름이 김까미야.
김까미. 아, 유튜버예요. 구독 좀 해주세요. 근데 그만큼 사람마다 민감도가 다른 거거든. 나 같은 경우에도 내가 예전에 우리 누나들이 날 진짜 개 놀렸던 것 중 하나가 나 자취할 때 물 끓여 먹었거든.
물을 사 먹기 싫어서?
맛이 없어서도 있고 난 물값이 너무 아까워.
근데 우리 또래는 물을 사 먹는다는 개념이 어렸을 때는 없었어.
그치, 없었지.
물을 사 먹어?
그래서 저는 그냥 동서보리차 사다가 보리차 끓여 먹었거든요.
야, 니 덕분에 진짜 동서식품이 아직 살아있다.
지금도 끓여 먹어요. 여하튼 술자리는 난 하나도 안 아까워.
아, 회비를 얼마 내도?
비싼 술은 거의 안 먹잖아.
한우 먹으러 가고 그런 건 없으니까.
거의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야. 요즘은 양주 먹어도 집에서 먹지. 면세점에서 누가 사왔다 싶으면 야, 가져와! 이래서 먹지.
그렇게 그 자리에서 니는 얼마 먹고 난 얼마 먹고 구분 짓는 게 별로.
난 그래서 옛날에 돈을 많이 냈어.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4명이니까 4분의 1 하면 그 계산하는 것도 싫은 거야.
와, 네가 샀어 그러면?
아, 오늘 내가 낼게.
와,
나는 원래도 근데 안주 잘 안 먹으니까.
맞아. 먹어도 많이 못 먹고 하니까.
범이랑 먹을 때 좀 안주를 많이 먹는 편이에요, 오히려.
아, 나랑 먹을 때?
내가 안 먹으면 거의 그 메뚜기 떼거든요? 그냥 다 먹어.
근데 요즘에 좀 제가 좀 술 많이 먹잖아요, 그래도.
아, 요즘은
많이 먹는다기보다는 술부터 좀 먹죠.
아니, 범이 아버지랑 좀 술을 드셨으면 좋겠어.
나 아버지랑요?
주도를 다시 배워야 돼. 한 세네 잔을 연거푸 때려 먹는 버릇이 생겼어요.
근데 우리 아빠가 그렇게 먹어요.
잠깐만요.
아빠는 오이랑 쌈장에 먹어요, 그냥.
아, 아버지 배우신 분이네. 아니, 근데 범도 술 많이 늘었어요.
아재한끼 뭐 술 먹는다면은 속에 좀 세팅을 해놓지. 즐길 수 있는 상황으로. 그러니까 일도 좀 많이 빼놓고. 사실 아재한끼 술이 부담스러운 거는 술보다는 남은 일이 있으면 부담돼. 그러니까 1시간 만에 촬영이 끝나더라도 이제 회복, 내 같은 경우는 회복하는 데 3, 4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늘 아재한끼 촬영 전에는 오늘 뭐 적당히 먹고 집에 가서 일해야지 이러 안 돼.
술이 무서운 게 음식은 우리가 먹다 보면 배부름이 오잖아. 술은 취해도 그 취기로 더 먹잖아.
할당량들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집에 가서 더 먹어.
좋아서 먹질 않아요, 저는.
난 와이프 때문에 뭐 먹지는 않지만, 다시 할게요. 와이프 덕분에 먹지는 않지만 예전에 혼자 살 때, 결혼 전에는 내가 그때 에피소드 하나 알려드릴까?
그치? 송파 살 때.
그 우리 송파집 와봤잖아요. 이 집을 거점을 한 4개가 있는데 저는 요일을 달리 갔어요.
뭐 월요일은 CU, 뭐 화요일은 저기 GS.
맨날 술을 먹으니까 걸맹이 같아가지고, 그리고 항상 그 시간대는 알바생들이 다 똑같아.
그치, 그치. 보통 뭐 직장인이 가는 시간대 비슷하니까.
근데 그 중에 어떤 편의점 그 알바생분이 2년 동안 나 신분증 검사를 하더라고. 와, 그래서 나중에는 오기가 생기는 거야.
똑같은 사람인데 매번?
같은 분이야. 이 새끼 또 술 먹네? 신분증 주세요. 이러시나? 그래서 나중에는 카드랑 신분증을 같이 줬어.
처음부터?
근데 그 사람이 진짜 진심이었던 게 뭔지 알아? 비 오는 날이었다. 빗속을 뚫고 나를 쫓아오셨어. 죄송한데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이게 뭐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에서 그 사람을 진상이라 할 수 있겠지만 바뀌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정석이다, 그 사람이 옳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2시간 전. 전화를 이딴 식으로 끊어?
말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싫은지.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얘기 중 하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해라.
맞아요.
매사에 감사하게. 어떻게 해야 돼? 바쁜 시간은 전화를 안 해야겠다는 교훈을 얻었다. 감사하다.
안 바쁜 시간이었는데요?
아, 나 할 얘기 있어.
하세요.
우리 장인어른이 나 선물 주셨어.
너 오늘 시계 끼고 왔더라. 예물시계야?
아니, 이거 뭐라고 읽어? 나 잘 몰라.
티쏘.
티소? 아버님이 끼고 다니시던 건데 나 주셨어.
나 줘.
너 우리 장인어른 사위야?
아니 근데 나도 어떤 사소한 거지만 뭔가 좀 형식적인 걸 넘어서 약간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감회가 새롭더라고.
그러니까 내 와이프가 서프라이즈 해주는 것보다 훨씬 뭔가 좀 감동으로 다가오는.
인정받는다는 느낌도 나고.
원래 안 차시던 거래. 그러니까 장에 있던 거를 일부러 챙겨주신.
일부러 챙겨오신 거고.
그래서 장모님한테도 얘기 안 한 거야. 근데 장모님이 속으로 그 생각을 했대. 아니 왜 갑자기 차지도 않던 시계를 했는데 커피 한 잔 할 때 딱 해서 껴봐. 맞아? 근데 딱 맞아. 어? 써? 나 이러시더라고.
이게 약간 장인어른의 부끄러움을 감추면서의 최고의 그 편안하게 주는, 사실 속마음은 아 이거 우리 사이 줘야 되는데 어떻게 줄까, 또 부담스러우면 어떡하지, 본인이 또 생각하시기에는 아 더 좋은 거 주고 싶은데 이런 생각하시다가 줄 때는 아, 깔끔하게 주자.
근데 나한테는 엄청 좋은 거야. 난 뭐 시계가 뭐 있어. 애플워치.
애플워치를 말고 오늘 메탈시계를 차고 왔더라고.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과시하려고 차고 오는 사람은 아니야. 이 사람은 과시욕 그런 건 없어. 옷으로 과시욕하는 건 없어.
옷이 없어.
저 시계는 분명 무슨 사연이 있다.
<laughs> 술 한 잔 더 할까?
한 돼야지 뭐. 너의 선택으로 간다.
사장님, 메뉴판 좀 주세요.
제가 오늘은 이게 너무 맛있어서 이 계열로 가겠습니다. 수육 이런 거 안 가요. 어차피 수육 전문점 너가 조만간 또 갈 거기 때문에.
내가?
그러니까 넌 언제나 수육이 머릿속에 있어요. 그 뇌 한쪽에.
아, 그렇죠.
육회랑 연어 사시미 있고요. 육사시미, 연어 사시미 있고요. 한우 육회가 있습니다. 육사시미도 따로 있어요. Choose one.
그러면은
아, 다른 메뉴 있어요. 탕도 있어요.
미나리전 아니면 낙지탕탕이.
미나리전 갑니다. 불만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마지막 5초 줄게요. 5, 4, 오케이.
전혀 없어요.
사장님. 오늘 되게 안 좋았던 기분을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보시는 분들도 아마 진짜 별거 아닌데 치욕스럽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을 거란 말이야.
아, 오늘 약간 치욕스러웠어?
굳이 뭐 순화해서 표현하면 치욕인데. <laughs> 김상은 아무래도 어쨌든 뭐 born to be 영업맨은 아니지만 본의 아니게 전 직장에서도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했는 사람이잖아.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좀 들려주시면은 함께 하시는 우리 아재식당 구독자분들이 형님 누님들이 좋아하시지 않나.
맛있다. 계란 넣었네.
맛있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저보다 훨씬 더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분명히 주름 잡는 거긴 한데, 치욕이라기보다는 저희 업 자체가 시작할 때는 완전 신생이었고 새로운 비즈니스였기 때문에 무시하는 게 되게 많았죠.
맞아. 길 가다가 사람 만나면 어? 관종!
진짜 많았어요. 저희는 세 발의 피였고, 저희가 이제 매니지먼트 하던 그 친구들, 지금에 와서 하는 얘기지만 그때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 친구들이.
그래서 김상이 처음에 팀브라더스 한다고 할 때 김상에 가깝게 지냈던 분이 견딜 수 있냐.
그러니까 더 적나라하게 표현하면 나한테 정신병 걸린다 그랬어. 이 산업에 있으면서 초창기에 많이 느꼈던 것 중 하나는 뭐냐면 페이스북에서 유튜브로 넘어가고 디지털 콘텐츠가 굉장히 성행하고 있을 때 기존 레거시 미디어랑 미팅을 많이 했어요.
아,
그러니까 방송국, MBC, SBS, KBS 다 했어요. 다 했고 아직도 기억나는 건 그때 당시에 미팅의 attitude 자체가 아, 쟤네 요즘 한번 뭐 괜찮으니까 만나보지가 깔려있어.
동아리
오! 그때 정말 많았던 게 뭐냐면 그 담당자들이 다 늦게 들어와. 욕 조금 섞으면 걔네가 먼저 하자 그랬거든요. 미팅을 하자고 가면 한 20분씩 다 기다렸어요. 대부분 하는 말씀들이 아, 우린 잘 모르니까.
알아서
근데 그게 돼요? 그게 맞아요? 원래 그 저희 같은 좀 작은 회사들은 한번 영역 끝나면 포맷 다 뺏기는 거는 정말 많고.
용역 의뢰나 뭐 외주나 뭐 어떤 비용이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의뢰 입장으로서는 금액이 얼마 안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꾸는 꿈은 이걸로 잘해서 다음 계약을 만들겠다라고 하는데 그게 또 말처럼 쉽진 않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나중에 보면 그냥 이용만 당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죠, 사실.
모든 대기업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사회 곳곳에 있는 어쩔 수 없는 갑을 관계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그건 우리 분야에서 느낀 거고.
그런 일들이 많아요.
근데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힘듭니다 그런 것보다는 남의 또 힘든 얘기를 들으면서 자기의 힘듦을 또 달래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저희 얘기를 들으면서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댓글 달아주세요. 전 영상에서 댓글 달아달라고 하니까 나 말 꼬인다. 술 취했다. <laughs>
엄청 많이 달아줬어. 나 감동했잖아 사실. 그리고 뭐 79년생부터 69년생 우리 아빠 볼까지 나와가지고.
나 아까 그 댓글 보고 좀 죄송했던 게 땡땡 년생입니다. 근데 뭐 아재라고 하니까 좀 씁쓸하면서 웃기네요. 막 이런 댓글이 있었어. 저희는 한창 콜리게죠.
그런 분들은 저희 영상 이렇게 봐주십시오. 나의 30대로 투영해가지고
재롱 떤다 생각하시고요.
야, 너 오늘 아재한끼 진짜 유익한 얘기 많이 한 것 같아.
오늘 약간 아재한끼스러운 얘기 많이 했지.
삶의 희노애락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예 여튼 뭐 오늘 좀 무게를 좀 잡았네. 비가 와서 그래. 자, 오늘 전 촬영에서도 했죠. 이문세 빗속에서.
아, 그럼 촬영이 아니라 사무실에 일하는데 갑자기 지 혼자 빠져가지고 뭐.
아, 난 빗속에서, 난 이문세를 진짜 좋아하거든.
아, 나도 좋아해요.
근데 내가 노래 듣는다고 하니까 왜 싫어하냐?
아니, 사무실 이어폰 난 지금 말자막 겁나 쳐야 되는데.
거리에서 그대 모습.
나는 비 내리는 그 거리에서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아시죠? 마지막에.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노래방 가자.
아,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요. 들어가세요.
아, 노래방 가자고!
마누라랑 가세요.
아, 정말.
비 내리는.